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리왕의 리우입니다. 오늘은 상자를 모았죠? 자, 아쉽게도 팽은 못 얻게 됐지만 상자는 많이 40까지 모아놨네요. 제가 갑니다. 오, 기어 토큰. 오, 벌써? 갑니다. 가제 폭파. 나는 가젯이네요. 오, 첫 판부터 운 좋아요. 아하, 대형 상자. 알짜까지 말고 우선 브롤 상자부터 갑시다. 오, 바로 기어 토큰 끝. 오케이. 브롤 상자 제발 4개 떠라. 한 개라도, 한 개 뜨면 가젯이나 기어 이런 게 뜨고. 오, 봐봐요. 방금처럼. 나 브롤 상자. 제가 많이 브롤 상자를 못 얻었나요? 자, 이제 대형 상자. 빨리빨리 넘어가네. 4 희망 있어요? 아, 4 희망 있어? 없어. 토큰 안 뜨면 돼. 4 떴지? 토큰. 대형 상자. 오늘 캐릭터 같은 거 안 나오나? 3. 어? 모든 플레이 수 있는 PP. 오! 이거 뭐지? 아, 우와. 누구한테 주지? 버즈 말고 비 말고 에드가한테 줍시다. 대형 상자. 오, 또 나왔어. 이번엔 불.
대형 상자, 대형 상자, 대형 상자, 대형 상자, 대형 상자, 대형 상자. 오! 뭐야? 놀랐다. 왜 안 나와? 불한테 주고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의 메가 상자가 있습니다. <laughs> 뭐지? 가자! 7? 희망 있어? 없어. 소리 키자. 7 희망? 없어. 두 개 남았어요. 8! 떴다. 길을 담아야 해요. 3, 2, 1. 아. 마지막인데. 까요? 눌렀어요. 6개. 아, 마지막에 왜 이러냐. 6개. 새로 나온 페이로드 갑시다. 자, 여기서 잠깐. 여기서 잠깐. 감초시장에, 어? 뭐지? 와, 어느새 나 왜 7등이 됐지?
우리 멤버들이 20명이구나. 감초시죠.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비로하는 이유가 뒤에 미션이 있어. 36까지 하면 돼요.
What a fascinating biosphere!
누가 기차 잡고 있어요? 봐봐요. 오케이, 한 명 컷. 그렇지, 같이, 같이. 같이 해.
High five!
이게 5등. 5등, 5등.
Mind your own beeswax!
웃어.
Believe in yourself! Buzz off!
이게 5등. 우선 이겼습니다.
Let's go explore!
한번 테스트 같은 거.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빨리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안녕.